고객님 얼굴은 안 나오실 거고요.
네.
지금 보시면 시트 지금 느끼시면 좀 뭔가 쫙 달라붙은 느낌 안 드세요?
네. 아까랑은 다른 것 같아요.
그렇죠.
네.
이게 뭐냐면 그 가죽 코팅 보습제를 지금 발라놓은 거라서 우리가 원래 타면 옷이 미끌미끌하잖아요.
음.
그런 게 없이 딱 몸에 딱 달라붙은 느낌 나시는 거예요.
아. 뭔지 알 것 같아요.
이게 지금 보습제로 해서 이 정도 효과 나오는 거기 때문에 뭐 코팅제 같은 게 더 좋겠죠? <laughs> 예, 한번 아까 전에 바로 직전에 지금 썬팅 정말 이상한 거 하고 한번 느껴보셨잖아요.
음. 네. 네.
한번 느껴보세요. 지금 어떠실지.
밖에다가요?
네, 예, 한 바퀴만 주행하고 오시게요. 지금 에어컨도 안 틀어놓은 상태예요.
어? 아.
별로 뜨거운 거 잘 못 느끼시겠죠?
네.
네, 확실히 좀 차이 있죠.
음.
네, 아까 전에는 우리 봤을 때 여기 앞에 전면에 뿌연감 느껴졌잖아요.
네. 네. 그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.
알 것 같죠? 이제는 조금 더 깨끗한 느낌 나는 거 아시겠죠?
음.
그래서 여기에서 저 우리 한 블록만 가신 다음에 유턴해서 한번 오시면 될 것 같아요.
네네. 네.
지금 에어컨도 안 틀었는데 옆에도 지금 뜨거운 거 안 느끼시죠?
네. 네.
<laughs> 네, 좀 어.
진짜 다르다. 그 시인성도 생각보다 안 좋아요.
보시면 여기 앞에 약간 우글우글 거리는 거는 시간이 지나면 다 펴지실 거예요.
네. 아, 네.
그러니까 이건 건들지 마시고, 그 브이쿨 특성상 이게 이 K 같은 경우에는 이 물이 다 펴지는 데까지 길면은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걸릴 수 있어요.
네. 네. 아.
가만히 두시면 되세요.
네.
종이 같은 경우에는 필름이 들뜨지 말라고, 왜냐면 시공 직후에 바로 나가시는 거기 때문에 들뜨지 말라고 꽂아놓은 거니까 한 삼 일 정도만 있다 빼시면 되시고요.
네.
저는 더우니까 에어컨 좀 켤게요.
아, 네네네.
<laughs> 음. 온도만 오토로 놓고 쓰시면 거의 모르시는 분들 많은데 오토로 놓고 쓰시면 됩니다.
네.
근데 왜 이게 공조기가 표시가 안 되시나요? 음. 한 이십이 도, 이십이 도? 저 같은 경우에는 저도 브이쿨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뜨거운 날에도 태양볕에 있는 경우가 아니라면은 딱 이 정도 온도면은 그냥 서늘하게?
음. 네. 음. 지금 썬팅해서 더 빨리 시원해지는 것 같은 거예요? 아니면?
어, 그, 원래 뜨겁지가 않으니까. <laughs> 차 안에 내부가 뜨거운 공기가 별로 없었으니까 지금 그런 걸 못 느끼신 거예요.
아.
어, 지금 보시면 이렇게 시인성도 옆에도 오 퍼센트인데도 불구하고 낮에는 거의 뭐 확실히 좀 차이 느끼시겠죠?
네. 아까랑 진짜 다른 것 같아요. 네.
네, 여기서 한 바퀴만 이렇게 저기서 유턴할 수 있거든요.
네.
확실히 이제 시인성이나 이런 게 더 좋으실 거예요. 뭐 백 퍼센트 만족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거예요. 이제 전면부 같은 경우에는 그 열차단 효율이 한 칠십팔 퍼센트, 예, 측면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구십 퍼센트짜리 열차단 효율이 나오신다 보시면 되세요.
어. 음.
음, 그렇기 때문에 아마 충분히 만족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
음.
아, 저는 아, 가죽 보습제가 좋네요.
근데 진짜 아, 그 미끄러진다는 느낌 뭔지 알 것 같아요.
좀 다르죠, 아까 전. 네.
안 미끄러지니까.
아까 여기 탔을 때는 모르셨다가 거기 탔을 때는 어 그냥 그런갑다 했는데 거기를 바르고 나니까 이제 좀 뭔지 아시겠죠?
음. 음.
뭔가 좀 시트가 꽉 좀 좋아주는 느낌?
네. 음.
예, 막 노는 느낌이 아니라. 그러죠.
허리랑 이런 데가 좀 편한 것 같아요, 아까보다.
그죠. 예, 확실히 그런 차이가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세요. 예, 여기도 지금 다 발라놨으니까 조금 더 멋스러우실 거예요.
음. 네.
클리너 해가지고 다 지운 다음에 한 거거든요. 아마 쓰시는 데는 좋으실 거예요.
감사합니다.
지금 뒤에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 딱 한 장으로 씌워있기 때문에 아마 충분히
네.
어, 만족할 수 있으실 겁니다. 뭐 이십삼 도로 해도 뭐 예, 바람이 차서 이제 끄고 싶을 정도.
네.
<laughs>
진짜.
왜 브이쿨로 하는지 아시겠죠?
네.
예, 아까 말씀하신 그런 이제 촬영 중이라서 브랜드명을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동일한 칠십 퍼센트대의 그 여타 다른 필름하고 조금은 더 열차단 성능이 더 좋은 거예요.
음.
기본적으로 열을 반사하는 능력도 있고 하다 보니까 이제 이제 K
음. 예뻐가지고 색깔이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
그죠? 이, 지금 보시면 저렇게 일반적으로 저런 것들도 지금 보시면 뒤에 공기방울 올라오잖아요.
음. 음. 네, 네.
지금 저기 아마 대체적으로 저런 컬러에 저런 공기방울 나오면은 어, 브랜드명은 좀 모르겠는데 삼땡사 제품일 확률이 높아요. 그래서 딱 저런 제품이 나중에 보시면 저렇게 보랏빛이 아니라 약간 갈색빛 나거든요.
음. 음.
네, 썬팅 보증서는 보증할 때 이제 저렇게 나타나시면 보증을 받을 수 있으신 거예요.
음.
그래서 만약에 보증서를 꼭 가지고 계셔야 되는 거고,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에 있으니까 또 전자보증서 돼 있으니까 다 거기에 맞춰서 이제 검색하시고 보시면 되실 거예요.
네. 음. 네. 음.
그러면 뭐 저런 거 칠 년이라는 기간 동안 있으니까 이 차 타시는 동안은 뭐 충분히 다 보장받을 수 있고, 사고 나시게 되면은 이 보험에서도 처리될 수 있는 보증서이기 때문에 그 점 꼭 가지고 계시고, 좋은 필름이 비싼 필름이니까 그만한 값어치는 할 겁니다.
네. 음. 네. 아. 네. 음.
네, 충분히 마음에 드실 거예요.
아, 근데 이게 진짜 다른 것 같아요. 아까 후면이 오 퍼센트라고 필름에 써져 있었던 것 같은데, 네, 다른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 뒤에도 오 퍼센트예요. 예, 왜냐면 그전 필름은 염색 필름에 그 정말 말도 안 되는 뭐 위딩 뭐 그 하는 업체에서 만들어낸 그런 허무맹랑한 필름이기 때문에 그런 필름은 정말 말 그대로 염색 필름이에요.
네. 음. 네. 음.
그냥 색만 넣은 거예요. 색을 색을 진하게 넣은 거예요.
음. 그냥 필름에.
예. 그러니까 이제 어두우니까 좋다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실제로 보면은 시인성도 떨어지고 뭐 완전 안 좋은 필름이라 보실 수 있죠.
음, 맞아요.
예, 그런 필름하고는 비교를 할 수 없는 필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이제 가시면 되겠군요.
네. 아, 짐만 해도 나와.
<laughs> 아, 네네. 어, 발라놓고 이렇게 오래 타본 적은 처음이거든요. 어, 시트 이거 좋네. 네, 코팅 해야겠어요, 제 거.
나, 나파 시트 했으면 더 좋았어요.
그렇죠. 나파에 있으면 더 좋았겠죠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The only luxury tinting film. VKOOL.